오래된 인형을 고르고 모형 점토로 얼굴을 덮으세요. 얼굴 윤곽을 잡고 하얗게 칠한 뒤 오렌지색 바지를 입혀요. 금과 디테일, 옷깃을 더해줄게요. 팔에 방울이 달려있죠. 이렇게 신발을 신기고 금색 천으로 덮으세요. 머리를 해로 덮고 눈을 그린 뒤 반달과 해의 윤곽을 그려요. 이 애니매트로닉은 빛에 따라 모습을 바꿀 수 있어요. 해는 명랑하고 재밌는 선생님이고 달은 지켜보세요. 아이들이 노래방에서 재미있게 놀아요. 쉿, 계획이 있어. 해를 겁주자. 쉿, 숨어. 안녕, 얘들아. 나왔어. 어? 다들 어디로 갔지? 뿌! 너무 놀랐어. 가만히 있질 않네. 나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
Huh?
여기가 어디지? 이런, 잘못 찾아왔어. 라리루 워크샵에서 널 기다리고 있었어. 새로운 얼굴을 만들어보자.
Hi.
몸을 칠하세요.
Good.
옷을 자르고 우주 바지예요. 조끼는 단추로 장식됐고 옷을 커프와 종으로 장식하세요. 엘사가 모자를 빌려준대요. 달은 달은 어두운 애니매크로닉이죠. 그녀는 참지 않아요. 재밌는 얘기 들을 사람. 멋진 이야기를 알아. 아이들이 주변의 모든 걸 파괴하며 달리네요. 아무도 안 듣네. 너희가 잘못한 거야. 빛이 사라졌고 해가 달로 변했어요. 이제 다 자러 가. 예외는 없어.
담요 덮고 조용히 해. 신나는 시간 끝났어. 아무도 못 나가. 미니언들이 반죽을 굴려요. 피자를 잘 만들죠. 토핑으로 층을 덮으면 모두를 위한 피자가 있어요. 뜨거운 피자가 상 위에 있네요. 상자 안에 넣기만 하면 되죠. 음식이 안전하고 맛있을 거예요. 친구들이 파티를 열었어요. 빨리 트위스터 해. 아, 간신히 버티고 있어. 음, 이제 빨간색의 오른발. 비켓이 날아와 허기의 발 뒤꿈치를 간지럽혔고, 아, 조심해! 넘어진다! 헤헤, 헤헤, 그래. 누가 문 앞에 왔어. 내가 열어볼게. 손님이 오나? 서프라이즈! 피자 주문했어. 좀 먹어. 우와, 뭘 고르지? 맛있어. 모두가 맛있게 먹어요. 캔디캣도 테이블에서 피자를 훔쳤는데 고추는 고양이에게 좋은 음식이 아니죠. 너무 매워요. 불쌍해라. 우유 좀 마셔. 모든 피자를 다 먹었어요. 열심히 놀았더니 배가 고프네요. 병을 다듬고 뚜껑이 유용할 거예요. 문이 있는 화려한 챔버. 폼페이퍼 체커를 자르고 팝튜브를 꽂아요. 로봇을 충전하는 챔버가 애니매트로닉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줄 거예요. 달이 아이들과 놀아요. 다들 나 하는 거 봐. 누가 이거 할 수 있어? 난 프로지. 글쎄, 아니야. 나도 너만큼 잘할 수 있어. 선생님이 춤추기 시작했는데 우와, 대단한 전투네요.
Wow.
달이 너무 열심히 춤을 춰서 에너지가 줄어드는 것도 알아차리지 못했죠. 왜 그래? 재밌었잖아. 아, 충전시켜야 돼. 아이들이 선생님의 챔버를 끌고 가서 충전했고 몇 분 뒤에 배터리가 다 찼어요. 우와, 빨리 해줘서 고마워. 다시 활발해졌어. 어? 누가 팔레트를 망가뜨렸어요. 로봇이 보드를 가져왔고 반짝이 사각형이 있어요. 시계 화면 안에 모든 요소를 함께 넣고 벨트에 고정하세요. 이 엄청난 시계 덕분에 언제나 애니매트로닉스를 조정할 수 있죠. 실리윌리가 친구와 해변에서 쉬어요.
Oh.
어때? 나쁘진 않지만 일광욕을 하고 싶어. 주근깨를 갖고 싶거든. 태닝 로션 어때? 그래. 실리, 이거 태닝 로션이 아니라 태닝 방지 로션이잖아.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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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시계로 해한테 전화해야 돼. 여보세요? 내 말 들려? 너의 도움이 필요해. 안녕? 누가 나 불렀어? 응, 하이파이브. 주근깨를 원해. 내가 해줄 수 있지. 태양이 손을 흔들자 아름다운 주근깨가 소녀의 얼굴에 나타났어요.
Wow.
애니매트로닉스와 친구인 건 항상 도움이 되죠. 모형 점토를 가져와서 흰색으로 폴라로이드 틀을 만드세요. 조각을 오븐에 넣었고 모든 게 준비됐어요. 카메라를 주황색으로 칠하면 폴라로이드 프레디가 아름다운 사진을 찍어줘요. 엄마가 아이들을 놀이공원에 데려왔어요. 한 줄로 서봐. 우리 사진 찍자. 오, 나도 사진 찍고 싶어.
응?
아니, 왜 내가 아니라 해야? 괜찮아. 셀카 찍지 뭐. 뭐? 또? 너무 답답하네. 플래시는 해의 사진만 찍어. 좋은 사진은 없을 거야.
Oh.
블래스터를 만들고 통에 스터드가 있어요. 디테일을 붙이고 점토로 손잡이를 만드세요. 아웃라인을 더하고 반짝이는 인서트가 있네요. 강력한 폭탄이 악당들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될 거죠. 아이들이 장난감 공장에서 놀고 분조는 아이들을 돌보고 있어요. 우와, 미끄럼틀 짱 높아. 가자. 순서대로 해. 예! 상자가 엄청 큰데? 분조한테서 숨어볼래?
하하하, 웃기네. 음, 하하, 아무도 못 나가. 야, 너 그게 재밌어? 천만에 그들을 놓아줘. 아니, 싫어. 야, 이걸 사용하자. 우와, 블래스터! 마법 광선이 토끼와 아이들의 위치를 바꿔줬어요. 이제 아이들은 안전하고 다시 함께 즐길 수 있지만 유모는 상자 안에 갇혔죠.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해 봐야 돼요. 빨대를 다듬고 틀을 합치세요. 큐브를 만든 뒤 플라스틱 스풀을 사용해요. 위에 기어와 세미 비드가 있고 검은 페인트로 덮어서 안에 디테일을 고정할게요. 투명 용기에 페인트 칠하고 단추를 더해요. 레버와 제어판도 있네요. 에너지 발전기는 전기가 없어도 빛을 만들어줄 거예요. 아기들이 놀아요. 곳곳에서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모두가 이런 소리를 좋아하진 않죠. 갑자기 불이 꺼지고 달이 나타나서 아이들이 무서워해요. 하지만 당황하지 않았죠. 걱정 마, 얘들아. 발전기만 켜면 돼. 아이들은 무서울 게 없어요. 달에게는 미안하지만 그 재미는 계속돼요. 디테일 조각을 그려서 신비한 형상을 만드세요. 빨대가 유용할 거예요. 줄이고 공룡알은 비밀 재료죠. 달걀 껍질 절반을 고정시키고 위에 뚜껑이 있어요. 스티로폼 공도요. 머리를 더하면 유용할 거예요. 긴팔로 완성해요. 이걸로 일을 하면 모든 게 쉬워요. 신비한 로봇이 바퀴 위에서 속도를 내요. 로봇이 페인트를 내려요. 알록달록한 조수군요. 프레디의 팬이기도 해요. 달이 엔터테인먼트 센터에서 슬퍼해요. 다들 가버렸죠. 아, 아이가 없으면 외로워. 음, 좋은 생각이 있어. 로봇을 잊고 있었네. 로봇 조수가 전단지 나눠주는 걸 도와서 사람들을 여기로 데려와 줄 거야.
로봇이 놀이터에 갔어요. 엔터테인먼트 센터에 와. 아이들을 데리고. 음, 그래. 나중에. 기다릴게. 아, 도망친 것 같은데. 어, 전단지 받아가. 너도 전단지. 너도. 로봇이 열심히 일해요. 이제 공원에 있는 모두가 엔터테인먼트 센터 파티에 초대장을 가지고 있네요.